칠월 팔일 선목교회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나의 부르심의 삶에 대한 깊은 성찰과 참다운 소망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나 아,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구걸하는 사람이 일어나 걷고 뛰며 찬양하자 그것을 바라본 사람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주목하죠. 그러자 베드로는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된 것이 아니니 우리를 주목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죠. 그들이 저지른 잘못을 지적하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올 것을 선포합니다. 은혜 안으로의 초청을 시작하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제일 먼저 묵상해야 할 것은 베드로의 자기 고백입니다. 기적만을 바라보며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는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한 말이죠. 십이 절을 보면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말하는데요. 베드로는 지금 걷지 못했던 사람에게 일어난 기적이 자신의 능력이 아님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은 그 권능의 근원이 아니라 통로임을 말하는 것이죠. 음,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 자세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한 거기에는 실패와 좌절 그리고 공포밖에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자족이 없는 삶은 결국 그 사람을 절망의 구렁텅이로 몰아가기 때문이죠. 그러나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그가 어느 곳에 있던 어떤 상황에 처하던 이겨내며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으니까요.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놀라운 사건을 베드로가 놓치지 않고 복음 전도의 기회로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주목을 이용하여 베드로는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회개를 요구하며 주님 앞으로 나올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권능을 자신의 것으로 착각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로 생각하는 베드로를 바라보며 우리의 모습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 먼저 주님의 복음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 복음의 전달자로서 그 상황에서 주님을 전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앞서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임을 선포한 베드로는 이제 말씀을 이어갑니다. 너희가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시고 이 땅으로 보내신 예수, 예수를 죽였다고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살리시어 영화롭게 하셨고 그 이름의 능력이 너희가 보는 이 사람을 고쳤으며 완전히 낫게 하였다고 외칩니다. 이 말은 곧 그들의 죄를 고발하는 것임과 동시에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증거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 예수님에게서 참으로 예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의 아들, 곧 메시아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의 찔림을 받아 자신들의 죄를 발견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깨달으라는 촉구이죠. 계속해서 베드로는 말합니다. 자비의 말씀과 경고의 말씀을 이어가죠. 너희들이 예수를 죽인 것은 너희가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회개를 촉구합니다. 알지 못했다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자비와 사랑을 드러내죠. 그러나 이 말은 반대로 무서운 경고의 뜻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이제 알게 되었으니 이후의 삶에 대하여는 책임을 져야 한다는 의미인 것이죠. 이제 더 이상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것에 대한 핑계는 없습니다. 이제 그들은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만 하죠. 그 합당한 행동이 바로 회개하며 돌이켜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옛사람을 벗고 새 것을 향해 나아가는 결과를 나타내야 하는 것이죠. 그 과정을 힘겹지만 싸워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책임을 다하지 않거나 혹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에 대하여 말해줍니다. 이십삼 절인데요. 누구든지 그의 말을 듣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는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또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시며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고 말하죠. 이것은 역사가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우연이 아니라 목적이 있는 궤도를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에 일어난 모든 일이 이미 예언된 바라고 주장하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분이 수난을 당해야 한다는 생각을 승인할 수 없었을 유대인들에게 베드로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니 말씀을 상고하면 거기에서 모든 것을 발견할 수 있으리라고 주장합니다. 베드로는 이스라엘의 특별한 부르심을 인정합니다. 그들이 선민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그 사실을 통해 진정한 진리, 곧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이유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피할 수 없는 진리를 내어놓는 것이죠.
그들은 그들의 주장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선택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부르심과 선택에는 책임이 있죠. 잘되고 부유한 삶을 누리도록 축복받고 자기 마음대로 살도록 허락받은 특권을 누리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하며 살도록 부름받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을 섬기며 변화시킬 특권이 주어진 것이죠. 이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영적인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잘됨처럼 우리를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어서 어려움 속에서 소망을 갖게 하시고 절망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도록 하시겠죠. 우리를 세상의 주관자이신 당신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 그것은 여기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야 하죠. 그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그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묵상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요약하면 네 가지의 접점이 나옵니다. 첫째는 무엇을 의지하고 믿어야 하는가? 베드로는 아브라함의 씨이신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하죠. 둘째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이켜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가? 우리의 새롭게 됨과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며 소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무엇에 근거하여 기대할 수 있는가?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근거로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기에 예수님을 통해 이루실 그 약속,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된다는 그 약속의 통로로 우리를 선택하셔서 일하게 하시기에 우리가 그 약속의 중심에 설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약속을 이뤄가는 도구요 통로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부르심에 합당한 삶에 대한 묵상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서 나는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메시아 되심을 믿고 있습니까? 나는 거룩한 백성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며 날마다 죄에 대하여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고 있는지요? 말씀에 비추어 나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의 삶으로 수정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다시 오심을 믿고 약속을 신뢰하며 온전한 소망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 소망의 삶을 하나님을 섬기며 이웃을 섬김으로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주의 권능을 나타내는 복음 증거의 삶으로 나타내고 있는지요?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도구이자 통로로서 주의 이름과 권능을 드러내는 삶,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오늘의 묵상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부르심의 삶을 다시 생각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부르심의 뜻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르심을 입은 자로 주의 역사를 이뤄가는 도구이자 통로로서 주의 이름과 권능을 드러내게 하시고 삶으로 섬김으로 그 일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주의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얻는 능력과 힘으로 나에게 주어진 부르심의 삶을 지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심으로 그 삶을 깨닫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역사하심과 임재하심에 함께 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